자, 첫판 와와 잔타라이아 거제 폭격기의 수제자죠. 자, 같은 쪽 왼쪽 잡이 상대, 같은 쪽이랑 할 때 무조건 소매를 먼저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소매를 먼저 잡으니까 지금 상대방이 오른쪽으로 스탠스를 바꿔섰죠? 저 상대방이 어, 오른쪽 기술을 왼쪽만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겁나는 게 전혀 없어요. 오른쪽 섰다가 틀어잡혀 그대로 왼쪽 쓰니까 저렇게 밭다리에 무방비로 노출되는 겁니다. 자, 소매가 안 잡히면 가슴깃 잡는 손이 원래 가는 쪽이 아니고 외깃으로 잡아서 소매를 먼저 잡는 것을 이제 추천드리고요. 가슴깃 잡는 손이 그냥 가슴깃만 먼저 나가서 잡으면 상대방에게 소매를 주게 되는 꼴이 되므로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자, 소매를 잡거나 맞잡기 상태에서 소매는 눌러주고 가슴깃을 당겨주면 상대방 이 상체가 이제 저렇게 틀어지거든요. 그럼 상대는 이제 공격하기가 불편해지고 저는 이제 편해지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제 나오는 발차기는 제가 틀어잡아가지고 체중으로 눌렀어요. 그 다음에 지금 상대 척추 앵글 보이시죠? 기역자로. 저러니까 한 발을 치고 상대방이 중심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저렇게 기역자로 있기 때문에 이제 스텝이 옮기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항상 저렇게 런지 자세로 있는 것이 가장 안정성이 높습니다.
갑작스러운 힘을 팡 주게 되면 또 지금 힘줄이 살짝 튕겨면서
안창림 선수의 스승님, 축구바 총감독님, 오카다 선생님 스타일 안디축 걸기입니다. 안디축 보통 안디축 후리기인데 안디축 걸기, 코치 각계. 제가 이 선수한테 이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게 지금도 계속 제가 먼저 소매를 잡고 저 친구한테는 이제 소매를 안 잡혀주고, 자, 지금은 체력이 너무 떨어진 상태 세 번째 판이라 가지고 어, 기술의 파워가 전혀 없네요. 자, 안다리 후리기. 사실 저렇게 지금 제 다리가 이 안다리 걸고 당겨져 가지고 이제 모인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이 상대 선수가 중심을 조금만 더 잡았으면 되치기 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안다리였는데, 어, 상대 중심이 좀 무너져 있는 상태고 중심 뒤로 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렇게 과-, 제가 과감하게 걸긴 했는데 사실 방금 좋은 안다리는 아니었어요. 이 옆으로 찢어가지고 내 무릎이 벌어지게끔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다음은 전국대회 삼 위 입상 선수 칠십삼 킬로그램. 자, 안다리 후리기. 이 슬로우 모션 보시면 상대방 오른발이 제 쪽으로 따라오거든요. 따라오는 방향으로 쭉 끌어주시니까 상체가 많이 붙지 않았음에도 다리가 쓸려서, 안다리지만 다리가 쓸려서 넘어가는 상황이 나오죠. 반대쪽이랑 틀어잡을 때는 저렇게 팔꿈치를 내려줘서 가슴기 잡고 미는 것처럼 어, 상대방과의 공간을 확보하시면 먼저 틀어잡더라도 훨씬 이제 안정감 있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전국대회 입상자답게 굉장히 경기력이 좋더라고요. 자, 밭다리 후리기 오노 스타일로 걸어놓고 체중을 완전히 실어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오른쪽 자세로 스탠스를 서 있었으면 저 밭다리가 걸릴 일이 없겠죠. 아니면 야마시타 스타일로 걸어야 되는데 지금도 오른발이 빠져있기 때문에 상대방 밭다리 걸리는 발이 제 쪽에 굉장히 가까운 모습을 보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 걸리고 다리가 도망 못 가고 제 가슴이랑 상대방 가슴이 완전히 붙어서 저렇게 크게 떨어진, 체중까지 실려갖고 굉장히 강하게 떨어진 거거든요. 이 디펜스는 스탠스 유지랑 굉장히 관계가 많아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제가 손목을 잡고 차는 것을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삼 초 안에 손목이나 이제 손가락을 잡고 기술 걸어도 되기 때문에 선수들은 굉장히 이제 이용을 많이 하고, 왕기춘 선수라든지 아니면 그 칠십삼 킬로그램 방기만 선수라든지 굉장히 손목이나 이제 손을 잘 잡고 기술을 구사하거든요. 잡자마자 구사하시는 건 괜찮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도 아까 전에 이제 발목 받치기나 이제 발기술로 인해 가지고 스탠스가 또 바뀌었죠. 상체가 거의 뭐 왼쪽처럼 지금 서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밭다리에 굉장히 취약한 자세를 보임으로써 제가 부담 없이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마주보시고 차렷! 경례! 악수하실게요.